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지하철 7호선 부평구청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산누리빌 1호 라인 포룸 라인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S급 입지의 방도 4개인 굉장히 귀한 매물인데요. 또한 테라스도 달려 있는데 현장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습니다. 네, 먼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바닥은 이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 보시면은 화이트 톤의 키높이 신발장이 4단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 편 보시면은 요런 이제 공간이 있는데, 요 공간 맞춰서 이렇게 시스템 장 같은 걸 짜시면은 되게 훌륭한 선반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은 요 안에 있고요. 요 버튼 하나로 외출 시 소등, 점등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정면에는 화이트 톤의 슬라이딩 3단 연동 중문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먼지 소음 차단에도 도움이 되고 실내 온도 유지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네, 거실, 주방, 그 다음에 안방으로 해서 방 3개 더 순차적으로 리뷰 시작하겠고요. View가 뻥 뚫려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향은 동향이고요. 앞에 대로변이지만 요즘 굉장히 요 샤시가, 요 창호가 이중 페어 유리로 두껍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전혀 1의 소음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TV라든지 냉장고, 이런 가전의 기본 소음조차도 요 지금 바깥에 이제 소리들이 아예 들리지가 않아요. 굉장히 소음 차단이 도움이 되고요. 바닥, 주방과 거실 바닥은 보시면은 이렇게 고급 강마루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고가 다른 현장들보다 한 20cm 정도는 더 높게 나와서 집이 굉장히 또 웅장해 보이고요. 여기 LED 등, 직사각형 모양의 LED 등 3개가 메인 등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트 월 보시면은 비앙코 무늬의 고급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놨고요. 또 요즘 벽걸이 TV 많이 거시잖아요. 이렇게 이 밑에 쪽으로 요런 이제 장 다이 안 놓고 벽걸이 TV 거실 수 있게 이제 콘센트를 위로 이렇게 뽑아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코맥스 인터폰과 나비엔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바깥에가 아주 부평 시내 대로변이 아주 환하게 보입니다. 예, 거실에서 주방 바라본 모습. 그리고 부평구청역까지 좀 열심히 걸어가면은 한 2, 3분, 좀 천천히 넉넉하게 걸어가시면 한 4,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정말 S급 위치에 있는 현장입니다. 네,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아래쪽은 고급 실버 색상, 네, 위에는 화이트 톤의 상부장을 사용했고요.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비스코프 냉장 세트 들어갈 수 있도록 맞춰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네, 싱크볼 모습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이제 뭐 전자레인지라든지 밥솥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네, 주방, 네, 식탁 등이고요. 네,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의자만 한 4개 가져다 두시면은 훌륭한 우리 가족만의 식탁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방 4개 살펴볼 차례인데요. 네, 먼저 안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틀과 문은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네, 안방입니다. 네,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제가 실측해서 자막으로 처리를 해드리고요. 네, 최신 LED 등, 그리고 이쪽 서향 쪽으로 이렇게 뻥 뚫린 조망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4층인데도 불구하고 조망권이 뻥 뚫린 조망이고요. 예, 안방을 통해서 저쪽 이제 다용도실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다용도실로 나왔고요. 여기 이렇게 통 베란다처럼 굉장히 이렇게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가. 예, 다용도실 여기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또 테라스도 네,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테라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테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옆에 호수랑 여기 이제 반 정도 이렇게 나눠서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를 반 나눠서 옆에 호실이랑 나눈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부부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예, 수납장과 거울, 네, 샤워기 달린 세면대, 그리고 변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설치되어 있고요. 예, 첫 번째 안방 보셨고, 두 번째 중간방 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아이들 방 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중간방을 통해서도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고요.
예, 두 번째 방 또 앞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벽지는 이렇게 핑크핑크한 핑크색의 벽지를 사용했고요. 예, 천정은 최신 LED 등, 바닥은 고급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예, 세 번째 방 보셨고요. 이제 포룸 마지막 네 번째 방, 현관 들어오셔서 바로 앞에 있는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이고요. 네 번째 방은 여기 연한 하늘 색깔로 이렇게 벽지를 마감을 했네요. 예, 천장 LED 등, 그리고 네 번째 방에 다용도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다용도실도 꽤 괜찮게 크기가 되어 있고요. 예, 여기도 이제 세탁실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 나비엔 1등급 보일러를 사용했습니다. 나비엔 1등급 보일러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 메인 욕실. 네, 메인 욕실 바닥 타일 마감 한번 보시고요. 예, 여기는 이제 샤워실입니다. 샤워실에는 이렇게 단차를 둬서 물튀김이 이제 물이 역류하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과 샤워기, 그리고 거울 달린 수납장, 그 밑에는 이렇게 대리석으로 선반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여기 세면대와 그 다음에 여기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포룸 라인 둘러봤고요. 예, 포룸 자체도 귀할 뿐만 아니라 워낙 입지가 뛰어난 곳에 있기 때문에 이 부평에, 교통 좋은 부평에 방 4개짜리 구하시는 분들은 요 영상에 주목을 해주시고요. 예, 뭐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사소한 거 하나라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성심성의껏 정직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현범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